순간 부착 톡 튀는 상식을 전할 천광 김선영입니다. 자고 일어나니까 온 세상이 설국이 됐습니다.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눈을 뿌려놓고 간 것 같습니다. 정말 자연이 빚는 이 위대한 예술품은 참 신비롭기도 하고 아름답기도 하고 경이적이기도 하고 환상의 세계로 인도하죠. 강아지 산책을 시키러 나왔다가 하도 이 아름다운 모습이 집에서 카메라를 가져와서 담게 만드네요. 금년도에 이제 마지막 이 눈 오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. 솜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어서 어떻게 보면 따뜻해 보이기도 하죠. 그냥 만지면 차갑습니다. <laughs>